안녕하세요. 밀양탑 공인중개사 강은숙입니다. 오늘은 하늘이 그림 같습니다. 그림같이 푸르른 하늘을 보고 있는데요. 이 멋진 전망이 나오는 이곳은 밀양시 하남읍이 되겠습니다. 하남읍의 신축 전원주택 단지인데요. 신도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10동가량의 전원주택 단지가 형성이 될 예정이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전원주택은 안쪽에서 지금 두 번째에 있는 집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거실 앞쪽으로 저수지 조망권이 나오는 주택이 주택 안에 수영장으로 바로 통할 수 있는 그런 수영장 주택이 되겠습니다. 지금 제가 수영장 주택 입구에 서 있는데요. 입구에는 보시면은 도로에서도 차량 주차가 서로 교환 통행이 가능하고요. 내 집 안에도 주차를 2대 이상 할 수 있는 그런 넓은 공간이 되겠고요. 지금 잔디 마당도 앞쪽과 옆쪽으로 해 놓으셨는데요. 지금 빈터는 별로 없이 꽉 메운 그런 신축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잔디 마당 쪽에는 보시면은 잔디를 놔두기보다는 땅이 아까우니까 텃밭을 넓은 걸 좋아하시면은 텃밭을 추가해도 되실 것 같고요. 아니면 가실수를 좀 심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잔디 마당으로 두기에는 또 좀 땅이 아깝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지금 현관 입구인데요. 현관 입구에는 한창 공사를 하고 있어서 제가 거실창 쪽으로 지금 들어갈 생각이고요. 지금 현관 입구 오른쪽에 보면은 수도가가 있습니다. 지금 수도가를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고, 뒤쪽으로는 지금 담벼락 쪽에 공사 모습인데요. 위에 펜스가 되어져 있고 아래쪽에는 지금 돌로 담벼락을 다 쌓아 놓은 상태입니다. 뒤쪽으로 제가 한번 걸어가 보겠는데요. 지금 뒤쪽 모습이고요. 본주택은 전망적 보는 게 직사각형의 주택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앞쪽이 넓고 옆쪽이 좀 좁은 그런 형태의 주택이 되겠고요. 지금 보시면은 오른쪽에도 지금 또 나무를 몇 그루 심어 놓으셨는데요. 이쪽 부분을 텃밭으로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텃밭 공간으로 충분하고요. 마사토를 지금 해 놓으셔서 텃밭을 바로 이용하셔도 되게 땅은 흙을 다 준비를 해 놓으신 상태입니다. 텃밭 쪽에도 이렇게 수도가가 있고요. 그리고 서비스 면적으로 보일러실을 2평 정도 넓혀 놓으셨는데요. 지금 보일러실 모습입니다. 지금 보일러실과 창고를 같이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택 앞쪽 모습인데요. 앞쪽에는 저 멀리 저수지가 보입니다. 보이고 앞쪽으로는 넓은 데크를 해 놓으셨어요. 넓은 데크를 해 놓으셔서 데크 앞에 잔디도 있고 제가 볼 땐 두 번째 집이 참 조망권도 그렇고 주택이 괜찮은 생각이 듭니다. 제가 거실문 쪽으로 해서 한번 들어가 보겠는데요. 지금 거실 모습입니다. 지금 거실과 주방이 일자형으로 되어져 있고요. 지금 보면은 주방 옆쪽으로 보면은 그 다용도실 공간이 나옵니다. 지금 다용도실을 촌에는 필수로 해 놓으시는데요. 지금 다용도실 바닥 모습입니다. 바닥은 타일 작업을 해 놓으셨고 지금 벽면은 도배를 해 놓으셨습니다. 이쪽 도배 부분이 조금 아쉬운 느낌은 드는데 이 부분은 다음에 추가 공사를 할 때에는 일반 벽지보다는 타일 벽지나 타일을 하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여기 주방 싱크대 모습인데요. 일자형의 싱크대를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예쁜 조명등도 있네요. 그리고 거실 천정에 이렇게 선풍기를 공기순환도 되고 선풍기 역할도 하게 이렇게 해 놓으셨습니다. 지금 한참 작업 중인데요. 현재 현관에서 들어오시면은 슬라이딩 문이 자동으로 열리는 그런 문인데요. 지금 그 작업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왼쪽에 제가 욕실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욕실 모습인데요. 욕실도 지금 2단으로 해 놓으셔서 샤워 쪽이랑 지금 여기 세면기 쪽이랑 높이를 좀 분리하셔서 물팀을 조금 방지하는 그런 작업을 해 놓으셨네요. 자, 욕실장 모습입니다. 입구 현관을 들었으면은 좌우로 방이 두 개 나오는데요. 지금 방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방 모습인데요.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져 있고요. 이쪽 방은 창은 나와 있는데 창 옆쪽으로 집 뒤쪽이 되다 보니까 뭐 별다른 전망은 없고요. 대나무 숲이 조금 보입니다. 현관 마주보면서 방이 두 개가 되는데요. 이쪽 옆쪽 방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붙박이는 없지만 이쪽 방이 방 공간이 훨씬 큽니다. 큰 방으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붙박이장 있는 쪽은 옆방을 쓰시고 이 방은 침대를 놓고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쪽 방에서 보는 전망이 아주 좋고요. 저수지 조망도 이렇게 나옵니다. 수산에서 5분 거리에 있는 아주 교통이 좋은 그런 전원주택 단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본주택도 지금 보면은 주택 내부에서 수영장을 이용할 수 있게 해 놓으셨는데요. 지금 여기 수영장 모습입니다. 여기 수영장에 여름에는 집에서 바로 들어가서 놀고 바로 집으로 들어올 수 있는 아주 멋진 공간의 수영장이 되겠습니다.
오늘의 주택은 대지와 도로 지분을 포함해서 175평으로 되어져 있고요. 주택은 서비스 면적을 포함해서 27평으로 되어져 있는 전원주택이 매매가 3억에 나와 있습니다. 이상은 밀양탑 공인중개사에서 알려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